아, 자, 그 어제 저녁에 여기 할로망고 다시 와서 그 패밀리 사이즈를 먹었는데 정말 기가 막힙니다. 맛있고 잘 나오고. 그래서 오늘 낮에 어, 리뷰도 할 겸 또 먹으러 왔습니다. 네, 여기 빙수 가게 좋은 점은 예, 국자와 각각의 이렇게 컵이 따로 나옵니다. 그래서 막 한 컵에 퍼먹는 게 아니라 이 국자를 이용해서 떠서 먹을 수 있어요. 역시 그 감동이 있는 패밀리가 나왔습니다. 자, 한번 얼굴 사이즈와 비교해 보겠습니다. 야, 자, 한번 한번 먹고 알려주세요. 맛이 어떤지. 어때요, 인경, 인경님 먹을만한가요?
맛있어요.
네, 네, 과일이 뭐가 있냐면 어, 바나나랑 여기 파인애플, 수박, 망고가 없나?
망고 여기 여기.
어, 망, 어, 망고도 있구나. 망고. 이렇게 위에 아. 수북하게 올라가 있습니다.
수박 맛있겠다.
네, 무조건 패밀리로 드세요. 패밀리. 오늘도 만족스럽나요?
아, 아직 못 먹어봤는데 아는 맛이라 감동이 두 배일 것 같아요.
음,
드시죠?
만족스럽나요?
음, 너무 맛있어요. 수박이랑 같이 먹으니까 너무 아, 일부러.
좀, 좀 연기통 같은데? 네, 이게 보시면 여기 밑에 얼음이 있고, 그리고 여기 옆에 아이스크림이 있는데, 이제 드실 때는 이 얼음과 아이스크림을 섞고 그 위에 과일들을 토핑으로 딱 올려서 먹으면 정말 밸런스가 기가 막힙니다. 맛있어요. 결국 네, 바닥까지 났습니다. 전 요만큼 남았고. 어때요? 총평을 해보시죠. 어땠나요?
과일이 모두 조화로워서 정말 맛있었습니다.
또 오실 생각이 있나요?
온다면 여기로 와야죠.
두 번 먹었는데도 계속 맛있고 다음엔 좀 더 다양하게 먹고 싶어요.
자, 빨리 청해주셔서.
과일이 골고루 들어가 있고 특히 파인애플이 들어있어서 더 상큼하고 맛있었어요. 그리고 얼음이 좀 굵게 들어가 있어서 어, 더 시원하고 뭐라 그럴까? 잘 어울린다? 과일하고 잘 어울린다. 좋았습니다.
아, 이것 때문이라도 한번 다시 와야 될 것 같아요. 이 사이즈가 주는 압도감도 있고 과일도 많고 아이스크림도 맛있고 너무 좋았습니다.
지금 어, 먹고 나왔는데 아, 다들 만족스러워하는 느낌입니다. 근데 저기 보면은 그 스노우 망고 무슨 빙수가 또 있거든요. 근데 그거 옆에서 시키신 거를 봤는데 어, 그것도 비주얼이 장난이 아니에요. 그래갖고 어, 다음에는 그걸 좀 시도를 해봐야겠어요. 일단은 지금 두 번 먹었는데 연속으로 이틀 연속 패밀리 아이스는 최고입니다. 진짜 꼭 드세요. 보홀 오면은 꼭 먹어야 돼요. 패밀리.